안녕하세요. 신나고 행복한 노래교실 해공복지관 노래강사 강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번 주도 또 수업을 했는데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수업에 어, 멋진 인생으로부터 우리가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는 뜻에서 멋진 인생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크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랄게요. 집에서도. 자, 신나면 어떻게 해요? 일어서셔서 헤이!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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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헤이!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자, 다 같이 일어서셔서 어깨도 흔드시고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둘셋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백지장도 맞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오른쪽으로 아리랑 왼쪽 아라리가 났구나. 엉덩이도 흔들며 아리아리아리 동동 헤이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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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달려요. 주먹 쥐고 멋진 인생. 여러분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예쁜 그 노랗게 은행잎이 물들어야 되는데 그 은행잎마저 다 그냥 파란, 덜 파란데도 그냥 다 떨어져 버리고 뭐 너무 마음이 쓸쓸했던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음, 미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많이 쌀쌀하고 하지만 순이랑 같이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 두 번째 곡으로는 음, 진또배기. 우리가 어, 누가 불러서 어, 인기를 많이 끌었죠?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곡으로 진또배기 한번 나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집에서도 앉아서도 하이! 디야 허야 디야 허야 디야 허야 디야 허야 디야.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어야디야. 부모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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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자, 웃으시면서 자, 손도 앞으로 한번 쭉쭉 내밀어 보시고, 자, 자, 어, 앉는, 앉은 채로 흔들기도 하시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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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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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어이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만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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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어허허허허 어이야디야 진또배기. 우후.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노래를 한 두 곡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또 오늘 또 이 노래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울 노래는 여러분들이 어, 안 불러봤던 노래인데 어, 우리가 수업하다가 못한 수업 책에 보면은 여러분들 이십오 쪽에 춘향명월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춘향명월이는 어, 제가 아는 강사 선생님이 부르기도 했지만 이호석 선생님이 작곡을 하셔서 인기를 많이 이제 지금 어, 불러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춘향명월 한번 부르면서 저하고 같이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어, 전통 트롯이기도 하면서 어, 약간 이 펑키 쪽으로 또 나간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좀 이렇게 노래를 좀 띄우면서 부르셔야 맛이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 제가 한번 불러보고 우리가 소절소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 짠짠짠. 온 세상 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겉으로만 예쁘면 뭘해 한번 살아보라지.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헤이. 앞에선 모르지나만 사랑한다 말해놓고 설마 당신 다른 데 가선 한눈 팔지 않겠죠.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나 또한 옛날에 날리던 여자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노래가 지금 재밌지 않으세요? 어, 재밌죠? 우리 선생님도 저 찍으시면서 지금 고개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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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다 그러시고 계시는 거예요. 오직 여기는 지금 누구가 있냐면은 선생님이랑 저랑 두 분만 둘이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대답도 못하고 이러고 그냥 수업하고 있어요. 재밌겠죠, <laughs> 여러분들. 근데 이 노래는 보니까 도입 부분부터 음, 힘이 있게 가야 돼요. 아랫배, 아랫배부터 힘을 다 주고 탁 치면서 온 세상 찾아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자, 이렇게 치고 가야 되는데 앞에서부터 힘없이 온 세상 들어가면 이 노래는 그냥 그, 그 길로부터 이, 이거는 집안 망신당하는 일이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온자를 딱 찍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둘, 셋. 온 세상 찾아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헝, 헝, 콧소리도 필요하고 복부의 힘도 줘야 되겠고 모든 것이 많이 필요로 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 온 찾아보아도 나, 나, 나만한 여자는 없어. 흔들어주면 흔드는 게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머리라도 흔드셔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자, 머리도 흔들어가면서 한번 더 맛있게 한번 가봅시다. 온 세상 찾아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겉으로만 예쁘면 뭘해 한번 살아보라지. 암만 누구든지 살다 보면은 다 똑같이 이 집은 별일 없는 것 같아도 그 집도 그대로 그대로 또 이 걱정이 있고 저 집도 걱정이 있는 게 우리 삶이라. 그래서 보니까 아마 겉으로는 예쁘면 멸해 한번 살아보라지. 정말로 누구도 내 집, 내, 내 사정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겉으로만 예쁘면 뭘해 한번 살아보라지. 한번 한번 살아보 살아보라지. 거기서 한 번만 살짝 또 꺾어가지고 꺾어가시면은 맛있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만부터 셋, 넷. 겉으로만 예쁘면 뭘해 한번 살아보라지. 잘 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안 되면 빨리 책도 갖고 와서 펴가지고 책 잘 안 보이면 책 보면서 한번 수업 가볼게요. 자, 온 세상 다시 한번 가봅니다. 셋. 온 세상 찾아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겉으로만 만 예쁘면 뭘해 한번 사랑해보라 지샌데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자, 여기서 숨 쉴 시간도 없이 뭐 쭉쭉쭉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춘향이 명월이 찾을 때는 숨을 쉬어가면서 들어가야 돼요. 막 쫓아 들어가면은 그게, 거기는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젊을 때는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춘향이 명월이. 제가 어떻게 했어요? 눈 한번 깜빡 감으면 감다가 떴고 하고 감았다가 떴다가 하고 그래 가면 맛있다 그랬죠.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요렇게 한번 가볼 거예요. 그럼 젊을 때야부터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다 예쁘지 그죠? 잠깐만. 한번 사랑해보라지 세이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자, 이 당신에서는 그냥 낚아챈 당신, 당신이 아니라 당신 이렇게 나왔어요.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자, 그냥 낚아챈 당신 이거 하고 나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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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이쁘지 않아요? 자, 이쁘게 맛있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나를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셋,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뭐 어떻게 살아라 그래요? 지 죽은 듯 살아라네. 나만 보면서 누구도 옆에도 보지 말고 나만 바라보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에는 순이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좀 이쁘게 순이를 쳐다보면서 순이야 이러는 것보다 순이야 이러는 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나만 바라보면서 어 여기서 쉬는 박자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그냥 헤이라고 한번 쳐줘 봅시다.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이렇게 한번 맛을 내고 가보는데요. 어, 나를 나만 바라보면서도 빨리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안 되면 어깨를 한번 살짝 살짝 흔들어 볼게요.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쥐 죽은 듯 살아나요. 안 되면 어디를 흔들어요? 머리라도 흔들면서 흔들어, 흔들고 한번 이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쥐 죽은 듯 살아요. 여러분들 이 절 한번 같이 한번 가볼까? 아, 일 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일 절 다시, 일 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배운 대로 한번 도입 부분에 치면서 자, 리듬이 참 이뻐, 재밌죠? 허! 둘, 셋, 온 세상 찾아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겉으로만 예쁘면 몰래 한번 살아보라지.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자, 이 절. 앞에선 오로지 나만 사랑한다 말해놓고 설마 당신 다른 데 가선 한눈 팔진 않겠죠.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나 또한 옛날엔 날리던 여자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젊을 때야 누구나 예뻐 춘향이 명월이 저리 가라지 온 동네 떠들썩했던 나를 나를 낚아챈 당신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한 번 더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헤이 나만 바라보면서 지 죽은 듯 살아요. 우후. 제목이 뭐라고요? 춘향명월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어, 노래로 부르신 분이 성함이 장순희 씨예요. 순이 생각하면 그분 잊어버리지 않겠죠. 그래서 장순희 가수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이 노래를 많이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보고 또 보고 잘 또 배우고 또 부르고 또 불러서 이 노래를 또 나의 걸로 만들어서 다음에 만날 때는 이쁘게 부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곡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고맙소 고맙소 조양조의 고맙소라는 노래 부르면서 우리 오늘 어, 수업 마칠까 해요. 여러분들 정말로 살면서 오늘 한 해가 또 다가고 있어요. 하지만 고맙, 고맙기도 한 게 코로나로 인해서 고맙기도 한 게 뭐냐면은 많이 이렇게 우리가 성숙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게 알게끔도 만들어주고 귀한 것도 알게끔 만들어줬고 어, 우리가 보고 싶은 사람을 보고, 보고 싶다고 느끼는 것도 만들어줬고, 그래서 그 빨리 코로나가 하루 빨리 멀리 가서 우리가 정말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어, 조양조의 고맙소라는 노래 배웠으니까 고맙소 고맙소 정말 고맙소 고맙소 노래 부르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갈 거라고 셋넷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둘, 셋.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수업도 괜찮고 잘 봤으면요, 한 손에는 좋아요, 한 손에는 뭐 눌린다고요? 얘기해줘야지, 선생님이.
구독과 좋아요.
그렇지, 선생님이 얘기하는 들었죠? 구독과 좋아요를 꾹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세요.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순이랑 같이 만나기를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순이었습니다. 바이바이.